네, 헬릭스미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가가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 저점이 여기 보면은 얼마냐? 3,000원인데 지금 이제 두 배가 넘어갔어요. 7,430원까지. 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냐라고 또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문자가 왔습니다. 일단은 이제 그 부분은 조금 우리가 얘기를 나눠봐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지금 뭐 제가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불안하신 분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럴 때는 뭐 한 3분의 1 또는 2분의 1 분할 매도 하시면 되겠죠. 지상에서 로켓을 쏴도 1단 분리, 2단 분리, 3단 분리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주식도 뭐 한 번에 다 팔면 좋지만 내가 좀 떨어질 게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부분 매도 하시면 되겠죠. 근데 지금 뭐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일단 저는 더 갈 거라고 보는 이유가 뭐 특별한 이유는 아니고요. 주식에는 제가 지지와 저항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얘네들이 최근에, 그러니까 이 바닥에서 우리가 테스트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전고점을 돌파했느냐 안 했냐가 더 중요해요. 이 부분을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시절을 겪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이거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떨어지겠지, 아예 손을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자, 여기도 보면 26,900원에서 떨어질 때 어디까지 떨어졌어요? 2,100원까지 떨어졌어요. 26,900원에 있을 때 이거 2,000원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근데 제가 예전에 증권방송 할 때에는, 증권사 방송할 때에는 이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좀 제가 MBTI T라서 뭐 공감 이런 능력이 좀 많이 부족했거든요. 트럼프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이 말도 안 되게 떨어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올라갈 때는 우리의 상식보다는 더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우리가 바닥이라고 생각하는데 지하 뭐 10층까지 있다라고 하잖아요. 올라갈 때도 우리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위에 스카이 라운지가 있고 루프탑이 있어요. 그래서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현재 주가가 7,360원인데 언제 추천을 드렸냐면, 자, 본 영상은 제가 1개월 전에 추천했던 영상이에요. 7월 31일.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가 3,280원이었거든요. 3,280원. 한번 보시죠. 지금 수렴하고 나서 기술적으로 이렇게 1차 돌파를 시도했다가 여기에서 수렴하고 2차 상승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급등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기술적으로. 저는 이게 차트를 돌려볼 때 이 종목명을 찾아보고 돌리질 않아요. 그냥 차트를 돌려보다가 이거 이쁜데? 이 생각이 들면은 이제 그 종목 가능성이 크다. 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뭐 목표가가 중요해요. 목표가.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에 뭔가 이슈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가를 올릴 만한 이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슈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1차 목표가는 4,200원. 여기까지는 한번 보세요. 4,200원이면 여기 되게 기준봉 여기 보시면 1차 목표 4,200원이고 6,100원까지 제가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을 보시면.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가 지속적으로 엔젠시스 같은 경우는 구독자님들이 계속 궁금해 하셔가지고 1개월 전, 3주 전, 일주일 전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영상 찾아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이 6,000원인데 제가 그때 아까 영상 보시면 6,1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목표가는 원래 여기였어요, 지금. 근데 지금 팔았냐? 아직 안 팔았어요. 왜냐면 이제 중요한 거는 지지와 저항인데, 얘 주가 같은 경우에 보면은 여기 이제 고점 하락하다가 얘가 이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2,000원까지 떨어지고 나서 여기가 이제 전고점 돌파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를 6,100원까지 잡았어요. 그러면서 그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가 돌파가 되면은 일단 더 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 몸통을 깨게 되면은 일단 전량 매도할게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세하게 2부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 원이 24만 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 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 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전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하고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주가라는 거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는 뭘 보셔야 되냐면, 자, 주가가 여러분들이 보통 잡으시는 종목들은 이렇게 올라가는 사이에서 이런 데에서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떨어졌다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반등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 둘 중 하나일 겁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좀 제가 손절을 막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손절을 잘 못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을 떨어졌다가 기술로 이제 반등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많이 하는 편인데, 자, 여기에서 기술적으로 반등하는 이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 왜냐면 얘가 여긴지 여긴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떨어져서 잡는 게 아니라 기술적으로 반등하는 타점에서 어디?
여기 앞에 전고점. 무슨 말이냐면 얘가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어떻게 떨어져요? 그냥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떨어졌다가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왔다가 떨어지고 기술적 반등 떨어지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얘가 어때요? 작은 파동을 그려주다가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딱 올라가요. 즉 여러 번 파동을 겪은 이후에 이 전고점 자리가 돌파되는 이 자리, 예, 이 자리가 저는 매수 타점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럼 다음 목표가는 어디겠어요? 당연히 여기가 전고점이니까 여기 보는 거고, 여기가 돌파되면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갈 때도 보통 어떻게 올라가냐면 올라가서 차익 실현, 상승, 차익 실현, 상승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주가 그래프라는 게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자, 기관은 목표가가 따로 정해져 있지만 개인분들 어때요? 목표가 다 다르잖아요. 들어간 가격 다 다르죠. 그래서 개인들 누군가는 목표가를 3% 보고 계시면 누군가는 5%, 누군가는 20%, 누군가는 40% 보잖아요. 그러니까 차익 실현 물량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차익 실현하고, 차익 실현하면은 메이저들 같은 그 물량을 또 싼 게 물량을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면서 계속 주가를 올리는 거죠. 그러면서 얘네들 같은 경우도 수익률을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극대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심리로, 주식은 심리로인 심리니까 뭐 사는 사람이 많아진다, 파는 사람이 많아진다 이 생각으로 접근하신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먹히지 않아요. 네. 철저하게 얘네들 그 심리라는 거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우리가 물건을 깎을 때에도 에누리가 있잖아요. 얘네들도 주가를 올릴 때 이 에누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심리 플러스 가격까지 감안을 해서, 그리고 재료까지 감안을 해서 데이터 값을 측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한두 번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오랜 시간 하다 보면은 노하우가 생겨요. 그 노하우를 쌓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분들이 있어요. 암산으로 수익률 막 1%에서 100%까지 막 자유롭게 된다. 그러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 그게 근데 이제 보통 그분들은 어떻게 가냐면 quant로 가요. Quant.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짜더라고요. 본인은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로봇으로 가는 거예요. AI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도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전고점이 돌파된 상황이잖아요. 돌파된 상황이니까 다음 목표가는 어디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여기가 되는 거죠. 8,510원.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는 한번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린 거예요. 앞전 영상에서 보면은 얘네들 가지고 있는 여기 62평선, 22평선에 가지고 있는 애들 평단이 어디라고 그랬어요? 여기잖아요, 지금.
4,600원. 예. 그래서 얘네들이 목표가 보통 60개월 가지고 20개월 가지고 있었으니까 목표가를 보통 여기에다가 2배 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대략 8,000원에서 9,000원 사이가 목표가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8,000에서 9,000이. 그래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목표가하고 매도가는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실시간 대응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얘네들이 그 유전자 치료제 엔젠시스 NL003 중국 현지 품목 허가 심사가 현재 진행 중이잖아요. 그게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당일날 상한가 가버려요. 예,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20% 정도 올라가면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재료가 소멸되는 거죠. 그 전까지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 계속 올라가고요. 악재가 있으면은 떨어지는 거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대부분은 위에 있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문자 알림 서비스로 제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 타점을 문자로 받아보고 계십니다. 아직 그거 신청 안 하신 분들, 그리고 제 영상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신다라면 010-3969-8354, 010-3969-8354. 네, 간첩 신고는 112고요. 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따뜻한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